안녕하십니까. 2020년도 대한민국 명장 등 우수숙련기술인 선정사업 온라인 설명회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제도 설명편에 이어 대한민국 명장 등 우수숙련기술인 선정신청서 작성 시 유의사항에 대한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각 서류별 작성 예시 및 유의사항은 선정계획에 상세히 기술되어 있으며 앞으로 설명드릴 내용은 그중 주요 사항만을 발췌한 것임을 알려드립니다. 또한 대한민국 명장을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니 우수숙련기술자, 숙련기술 전수자, 숙련기술 장려 모범사업체 신청자는 앞으로 설명드리는 내용과 각 사업별 선정계획을 참고하여 서류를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대한민국 명장 신청 서류 작성 시 주요 확인사항입니다. 대한민국 명장 신청 서류 심사 시 다음과 같은 부분은 심사에서 제외하고 있으니 작성 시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신청 직종은 고시된 37개 분야 97개 직종만 가능합니다. 신청 직종이 불일치할 경우 심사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반드시 선정계획의 신청 직종 및 장무 내용을 확인한 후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추천서는 종사하는 주된 사업장의 소재지를 관할하는 시도지사 등으로부터 받아야 합니다. 추천서는 첨부 공고일인 2020년 3월 30일 이후 발행되어야 합니다. 추천서 미제출, 직인 누락 등 요건 미비 시에는 심사 대상에서 제외합니다. 서류 전체 분량은 250페이지 이내여야 하며 향후 점진적으로 축소할 예정이오니 가급적 200페이지를 넘지 않기를 권장합니다. 서류가 250페이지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심사 대상에서 제외합니다. 경력증명 서류는 공고일인 2020년 3월 30일 이후에 발행된 것으로 사업주의 경우 사업자 등록증명원, 근로자의 경우 4대 보험 중 한 개의 가입증명서를 함께 제출하셔야 합니다. 사업자 등록증, 건강보험카드 등은 인정되지 않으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경력증명이 미비할 경우 심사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필수 구비서류 누락, 기재착오, 서명 또는 직인 누락이 없도록 주의하시고 서류 편철은 구비서류 목록 순으로 하시길 바랍니다. 허위 서류 제출 또는 적발 시 심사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실적 제출 관련 유의사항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숙련기술 발전에 기여한 정도, 숙련기술자의 지위 향상에 기여한 정도와 관련된 실적은 공고일 기준 10년 이내 실적만 제출합니다. 각종 확인서는 반드시 발급기관 직인이 있어야 하고 실적으로 제출한 논문, 서적의 전체 내용은 USB에 저장하여 별도로 제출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서류 작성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각 서류별 작성 예시 및 유의사항은 선정계획에 상세히 기술되어 있으며 앞으로 설명드리는 내용은 그중 일부만을 발췌한 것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니 서류 준비 시 선정계획을 꼼꼼히 읽어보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먼저 제본 관련 사항입니다. 신청 서류는 A4 사이즈 100장지로 단면 또는 양면 인쇄하여 총 250페이지 이내로 제본하여 3부를 제출합니다. 서적과 논문에 한하여 신청 서류에는 저자 및 중요 부문을 5페이지 이내로 요약하여 작성하고 전체 내용은 USB에 저장하여 별도로 제출해야 합니다. 편철은 구비서류 목록 순번으로 하되 별지 서식 첨부물 순으로 하고 내용별 분류가 가능하도록 간지를 넣고 목록을 작성하며 색인이 가능하도록 견출지 등으로 표시해 주시길 바랍니다. 명장은 추천서를 제출해야 하는데 추천서는 다음 3개의 기관 중 한 곳에서 받으면 됩니다. 하나, 신청인이 종사하는 주된 사업장의 소재지를 관할하는 서울특별시장, 광역시장, 도지사, 특별자치도지사, 특별자치시장. 둘, 신청 직종을 관할하는 중앙행정기관의 장. 셋, 중소기업기본법 제2조 제1항에 따른 중소기업에 종사하는 경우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입니다. 추천기관별 부서명과 연락처는 선정계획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신청서 작성 주요 질의응답 사항입니다. 직종 신청은 1직종만 가능합니다. 여러 직종에 걸쳐 있더라도 신청인의 주력 분야에 포커스를 맞춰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다만 신청 직종에 대한 적정 여부 심의는 심사위원회 전문적 판단에 따릅니다. 증빙서류의 유효기간은 공고일을 기준으로 명장은 10년 이내, 우수숙련기술자는 7년 이내입니다. 다만 숙련기술 보유 정도를 증빙하는 서류의 유효기간은 별도의 제한이 없습니다. USB는 서적 또는 논문 실적이 있는 경우 그 전체 내용을 PDF로 저장하여 한 개 제출하시면 됩니다.
근로자를 1인 이상 고용한 사업장은 고용보험 의무가입에 해당되므로 현재 재직 중인 근로자라면 관련 법상 4대 보험 중 하나는 가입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교육훈련학원과 사업장을 동시에 운영 중인 경우도 신청은 가능합니다. 다만 교육훈련에 중점을 두고 사업을 운영했다면 서류 심사, 현장 확인, 면접 심사 등 심사위원회 심의 과정에서 생산 현장 외 종사자로 판단될 수 있습니다. 한국건설기술인협회, 전기공사협회 등 정부에서 공인된 협회에서 발급된 경력증명서도 인정되나 재직기관과 담당 업무가 표기되어 있어야 합니다. 특허 세부 설명서 분량이 많은 경우 세부 설명서를 요약해야 할지 원본 그대로 제출할지의 여부는 신청인의 판단에 따르며 총 250페이지 이내 작성을 준수하여 작성해 주시길 바랍니다. 문화상품 개발 실적 제출은 상품이 개발되었다는 실적이 있거나 제품이 상용화되었다는 인증서, 사진 등의 증빙 사실을 제출하시되 인정 여부는 심사위원회 전문적 판단에 따르고 있습니다. 업무 개선 기타 실적은 신청자가 재직 중인 회사에서 제안, 제품 개발, 경비 절감 등을 통해 직접적으로 공정 또는 품질이 개선된 실적을 제출하는 것으로 간접적인 컨설팅, 기술 지도 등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공단에서 수행하는 직업 진로지도 확인서는 가까운 한국산업인력공단 지부지사에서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해외에서 초청 강의 또는 특별 강의한 실적은 진위 여부를 판단할 수 없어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대외 활동 중 숙련기술과 관련한 초청, 특별 강의의 기준은 전문 지식을 활용하여 교육기관 등의 요청에 의한 강의로서 시간, 개월 상관없이 횟수로 0.3점씩 가산됩니다. NCS 관련 개발은 전문 지식을 요구하는 국가기관의 회의 당사자 등의 실적에 포함하여 제출하시면 됩니다. 숙련기술과 관련한 초청, 특별 강의, 청소년 직업진로 지도 횟수는 초중등교육법 및 고등교육법에서 인정하는 학교에서 실시한 실적만 인정합니다.